여기 나약한 한국 남편이 걱정된다는 경호원 출신 미국 아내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보석상에 갔다가 무장강도 패거리를 마주하고 말았고 아내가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한국인 남편을 바라보던 그때 남편은 충격적인 행동을 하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그들에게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출신의 이사벨라라고 합니다. 다소 특이하게도 저는 여자임에도 어렸을 때부터 운동을 좋아했고 큰 두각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덕분에 복싱 선수로도 활약해봤고 미군으로 복무한 경험도 있으며 현재는 제 경력을 살려 경호원으로 일하고 있는 중이랍니다. 이처럼 여자치고는 꽤 험하게 살아와서인지 저는 강한 남자가 아니면 매력을 느끼지 못하게 되어버렸습니다. 친구들은 그런 저를 보고 제가 원하는 남자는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을 거라며 제가 결혼을 할 수 있을지를 걸고 내기를 하곤 했는데요. 그런데 재밌게도 제가 결혼하게 된 남자는 바로 한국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제 한국인 남편인 재성 씨를 본 친구들은 경악을 금치 못하는 반응을 보이곤 했는데요. 물론 한국인 자체가 체격이 좋아서 그런지 재성 씨는 어깨도 넓고 키도 컸지만 골격이 좋은 거지 몸에 근육이 많지는 않았거든요. 그리고 미국에는 워낙 신체적으로 괴물들이 많다 보니 재성 씨는 적어도 미국에서만큼은 그렇게 눈에 띄게 체격이 좋은 편도 아니었죠. 하지만 저는 그의 강력한 내면을 보고 푹 빠져들고 말았고 만난 지 6개월 만에 결혼까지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아무래도 저는 외면보다 내면이 강한 남자를 좋아했던 모양이었고 미국의 근육만 우락부락한 남자들이 성에 차지 않았던 것이죠. 물론 재성 씨는 책임감도 강하고 멋진 사람이긴 했지만 그래도 그는 어쩔 수 없는 남자인지 가끔은 허세도 부리기도 했습니다. 자신은 한국의 특수부대를 전역했다며 제게 무슨 일이 생긴다면 반드시 지켜주겠다는 말을 하곤 했거든요. 문제는 이런 말은 제가 재성 씨에게 복싱 같은 자신의 몸을 지킬 수 있는 기술들을 알려주려고 할 때만 했다는 것입니다. 미국에서는 자신의 몸은 반드시 자신이 지켜야 하기에 제가 자칫 약해 보일 수 있는 동양인인 남편에게 운동을 가르쳐 주려고 해도 재성 씨는 자신은 특수부대 출신이자 실전 압축 근육을 가졌다면서 여전히 허세를 부릴 뿐이었어요. 어느 때 보면 그는 운동 자체를 싫어하는 듯한 모습까지 보였고 진짜 특수부대 출신이 맞나 싶은 의문이 들기도 했어요. 보통 특수부대 출신들은 전역 이후에도 꾸준히 몸 관리를 하거든요. 저는 일반 미군 출신임에도 전역 후 꾸준히 운동을 하고 있고 이건 제 옛 동료들도 마찬가지인 것만 봐도 알 수 있을 테죠. 하지만 한국인 남편은 정신적으로 매우 강인하고 예의도 바른 사람이었기에 그가 약한 신체를 가지고 있다고 해도 상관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가 귀여운 허세를 부릴지라도 그저 못 이기는 척 넘어가곤 했고 위기 상황이 닥치면 제가 남편을 위해 나서기로 다짐할 뿐이었죠. 그래서 최대한 남편을 존중해주고 운동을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한국인 남편과의 미래를 그려나갈수록 그는 정말 알다가도 모를 사람이라는 생각이 계속해서 들더라고요. 여기는 미국답게 길거리 싸움이 자주 일어나곤 하는데요.
그리고 미국인들은 명예를 그 무엇보다 중요하게 생각하기에 보통 걸려오는 싸움을 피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달랐어요. 재성 씨는 시비가 걸려와도 항상 저자세로 나가며 극단적으로까지 싸움을 하지 않으려고 했고 상대방이 먼저 시비를 걸어왔음에도 웬만하면 싸움에 엮이지 않으려고 하지도 않은 잘못을 먼저 사과하곤 했거든요. 솔직히 저는 남편의 이러한 행동이 옳다고 생각하긴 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총기 소지가 워낙 자유롭기 때문에 괜한 행동을 했다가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강을 건너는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남편의 허세를 생각해본다면 이건 조금 이상한 행동이었죠. 웬만한 사람들은 3초면 제압이 가능하다며 허세 아닌 허세를 부려댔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거든요. 뭐, 남편은 자신에게 걸려온 시비는 언제든지 참을 수 있어도 사랑하는 사람에게 시비가 걸려온다면 절대로 참지 않는다며 이게 바로 한국인들의 특징이라고 하며 또 말만 번지르르 했는데요. 저는 그런 그의 모습에 퍽이나라고 생각하며 그저 웃어넘길 뿐이었고 이쯤 되자 저는 그가 그만 좀 거짓말을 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스멀스멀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그가 특수부대가 아니더라도 상관없었고 평생을 운동만 해왔던 저였기에 남편 하나쯤은 제가 지킬 수 있었거든요. 그러다 한 번은 좋지 못한 상황이 닥쳐왔습니다. 저는 평생을 운동만 하며 달려와서 그런지 요인경호라는 제 직업에 대한 열정을 잃기 시작했거든요. 처음에는 맡은 일에 대해서는 목숨을 걸어서라도 완수해야 한다고 생각했던 저였고 지켜야 할 요인들을 위해 기꺼이 목숨을 바친다는 생각으로 근무했던 저였는데 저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열정을 잃고 누군가를 지켜야 한다는 사명감도 사라져 가기 시작했습니다. 눈을 떠보면 저는 그저 좀비처럼 매번 똑같은 일을 반복하기만 했고 점점 제 직업에 대한 회의감이 들기 시작했죠. 그러자 남편은 제 상태를 귀신같이 눈치채더니 이내 놀라운 제안을 하나 해오더군요. 이사벨라, 너무 앞만 보고 달려가기보다는 가끔은 뒤도 좀 돌아볼 필요가 있어. 사실 당신에게 줄 선물도 있고 말이야. 잠시 따라오겠어? 역시나 한국인 남편에게는 마초 문화가 지배한 미국에서는 절대로 볼 수 없는 자상함과 깊은 배려심이 보였고 저는 그렇게 잔뜩 기대한 채 그를 따라갔습니다. 놀랍게도 그는 저희 동네에서도 가장 비싸다고 소문난 고급 보석상으로 향했는데요. 사실 저는 꾸미는 것에 그다지 관심도 없었고 재성 씨에게 부담을 주고 싶지도 않았기에 그냥 저렴한 보석상에 가자고 하며 그를 말렸습니다. 그러나 재성 씨는 아직 제게 결혼 반지도 못 해준 게 마음에 걸린다면서 반지 하나는 꼭 좋은 것으로 해주고 싶다며 저를 억지로 끌고 가더라고요. 하지만 보석상 안으로 들어가기도 전에 저희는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바로 보석상을 지키는 경비원이 재성 씨를 무시했기 때문인데요. 재성 씨와는 달리 그는 엄청난 덩치와 근육을 자랑했고 아무래도 근육으로 사람의 서열을 정하는 멍청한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그는 자신이 보호해야 할 고객인 재성 씨를 안 입고 온 눈빛으로 쳐다보더니 이내 그가 동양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시비를 걸어왔거든요.
어이 중국인, 보다시피 이곳은 럭셔리 주얼리 샵인데 감당할 수 있겠어? 내 생각엔 당신은 비싼 금액을 감당하지 못하고 여자친구 앞에서 망신이나 당할 것 같은데? 하지만 남편은 그러한 싸구려 도발에 넘어가지 않고 여유있게 웃어 보이며 말했습니다. 돈이 부족하면 아내한테 빌리지 뭐. 아내는 돈 많거든. 재성씨가 재치있게 잘 넘기긴 했지만 미국에서 평생을 살아온 저는 그 경비원이 동양인을 깔보는 의도로 그랬다는 것을 단번에 알아차릴 수 있었습니다. 미국은 만만해 보이지 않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 나라고 사람을 판단할 때 근육량이 얼마나 있냐를 우선시하는 마초적인 분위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바보 같은 경비원에게 한 소리 하고 싶었지만 재성씨는 자신은 괜찮으니 좋은 날을 망치지 말자며 저를 억지로 끌고 보석상으로 들어갔어요. 솔직히 이쯤 되니 저는 재성씨가 참아도 너무 참고만 있는 건 아닌가 해서 약간은 못마땅해지기도 했습니다. 적어도 그가 특수부대 출신이라면 이런 터무니없는 대우를 받았을 때는 남자답게 받아치기도 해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나 이러한 제 못마땅한 감정은 얼마 가지 못했습니다. 저희가 우여곡절 끝에 보석상에 들어옴과 동시에 충격적인 상황이 발생했거든요. 바로 보석상에 무장강도 3명이 들어오더니 이내 허공에 총을 발포하며 위압감을 조성하기 시작했기 때문인데요. 이건 자칫 사건에 휘말려서 목숨까지 위험하게 될 수도 있는 상황이었기에 저희는 잠자코 강도들이 시키는 대로 바닥에 몸을 수그렸습니다. 제가 아무리 경호원 출신이라지만 총을 가지고 있는 상대에게 맨몸으로 돌격하는 건 그야말로 자살행위거든요. 그리고 강도들의 심리적 특성상 저희 같은 민간인들은 말만 잘 들으면 건드리는 법이 없기 때문에 일단 그들이 하라는 대로 순순히 응하기로 했어요. 저는 겁을 먹은 것처럼 두 눈을 동그랗게 뜨고 있는 남편을 제 뒤로 숨기며 최대한 그를 보호해주려고 했는데요. 그런데 그때 예기치 못한 상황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보석상 직원들이 돈을 천천히 담으며 머리를 굴리는 눈치였는지 갑자기 무장강도 중 한 명이 어린아이를 인질로 잡고 흉기를 들이밀며 위협적인 상황을 연출했거든요. 미국에서는 워낙 이러한 범죄 상황이 자주 펼쳐지기에 그전까지만 해도 보석상 내부의 분위기는 그렇게 긴박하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이가 인질로 잡힘과 동시에 상황은 급변하기 시작했죠. 아이의 어머니는 제발 아이를 놓아달라며 간청했고 무장강도는 다시금 허공에 총기를 발포하며 상황을 고조시켰습니다. 그 때문에 분위기는 매우 어수선해졌고 정말 금방이라도 무슨 일이 벌어질 것만 같은 긴장감이 극에 달했죠. 그런데 그렇게 보석상 내부가 어수선해진 틈을 노려 갑자기 재성씨가 몰래 출입문 쪽으로 기어가는 거 아니겠어요? 아무래도 저희는 보석상의 사각지대에 있다 보니 재성씨는 혼란을 틈타 혼자만 탈출할 계획을 짠 것 같았는데 저는 그런 그의 모습에 엄청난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언제는 제 목숨이 위협을 받으면 절대로 참지 않는다더니 그는 자신만 살려고 아내인 저를 버리고 도망가려고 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한편으로는 안도감도 들었습니다. 정말 혹시 모를 상황이 닥친다면 저는 강도들과 어느 정도 싸울 수야 있겠지만 재성 씨는 그들에게 전혀 맞설 수단이 없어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저는 체념한 채 눈을 감았죠. 그리고 그때 불길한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어요. 쨍그랑. 저는 설마 재성 씨가 탈출을 하면서 실수를 한 건가 싶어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소리가 난 곳으로 눈을 돌렸는데 그때 말도 안 되는 장면이 펼쳐지기 시작했어요. 강도들 또한 소리가 난 곳으로 시선이 몰린 사이 재성 씨가 어디서 나타났는지 총을 가진 강도의 손목을 순식간에 꺾어버렸거든요. 아무래도 재성 씨는 시선을 끌기 위해 일부러 사각지대로 이동한 뒤 미끼를 던진 것 같았는데요. 마침내 재성 씨가 날렵한 동작을 통해 강도의 뒤에서 접근한 뒤 손목을 꺾었을 때 그의 손목뼈에서는 마치 벽돌이 깨지는 것 같은 굉음이 났고 이내 그의 손목은 연체동물처럼 덜렁거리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렇게 강도는 순식간에 손을 잃고 총을 놓쳐버리고 말았고 계집아이 같은 비명소리를 내지르며 그 자리에서 쓰러져 발만 동동 구를 뿐이었어요. 그런데 재성 씨는 너무나도 침착하더라고요. 이런 일은 한두 번 겪어본 것도 아니라는 듯 그는 침착하게 근접거리에서 자신에게 흉기를 들고 접근하는 강도에게 맞설 준비를 했죠. 아무래도 애초에 무장강도들 중에서 총을 가진 자는 한 명뿐이었던 것 같았는데요. 재성 씨는 진작에 그러한 점들을 파악하고 있었는지 순식간에 근접 전투를 위한 자세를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찰나의 순간 강도와의 거리를 빠르게 좁히며 눈 깜짝할 새에 강도의 횡격막과 턱을 가격했는데요. 저는 재성 씨가 사용하는 기술을 군대에서 본 적이 있고 그건 분명 특수부대에서나 사용한다는 CQB 전술임을 확신했습니다. 재성 씨는 정말로 특수부대 출신이 맞았던 거였죠. 그러나 문제는 바로 아이를 인질로 잡고 있는 강도였어요. 그는 자신은 더 이상 잃을 것도 없다면서 이왕 저승으로 가는 김에 이 아이를 길동무로 삼아 함께 가겠다는 살벌한 말을 건넸는데요. 그런데 재성 씨는 역시나 매우 침착하게 입을 떼기 시작했어요. 당신을 해치지 않겠습니다. 그녀를 놓아주세요. 그러면서 재성 씨는 아이를 인질로 잡고 있는 강도에게 조금씩 다가가더니 그와 의사소통을 하며 신뢰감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재성 씨는 신뢰를 쌓기 위해 아까 얻었던 권총도 손이 닿지 않는 곳으로 던져버렸고 지금이라면 아직 늦지 않았다며 계속해서 강도에게 말을 걸더라고요. 이건 요인 경호를 맡고 있는 저도 알고 있는 매우 현명한 인질 구출 기술이었습니다. 주의를 산만하게 만들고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어둠으로써 강도로 하여금 의심과 압박감을 느끼게 하여 사기를 떨어뜨리는 기술이었죠. 그렇게 강도는 자신도 모르게 대화에 강제로 참여하면서 아이의 경동맥을 정확히 겨눈 흉기를 점점 떨구기 시작했고 재성 씨는 찰나의 순간 태권도 발차기를 이용해서 칼을 떨어뜨리고 이내 강도에게 takedown 기동을 실행하여 완전히 제압하는 데 성공하게 되었죠. 마지막 강도가 진압되자 한때 공포의 현장이었던 가게는 다시금 안전의 피난처로 변하기 시작했는데요.
놀란 손님들은 자발적인 박수갈채를 터뜨렸고 딸을 다시 찾게 된 엄마는 눈물을 흘리며 딸과의 기적적인 상봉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는 사람들은 그들만이 아니더군요. 아까 재성 씨의 겉모습만 보고 무시했던 근육덩어리 경호원은 자신의 책임을 다하지 않고 보석상 구석진 곳에서 아이처럼 눈물을 흘리면서 벌벌 떨고 있었거든요. 뭐, 나중에 경찰들과 확인해본 CCTV에서 그는 충분히 강도들을 제압할 기회가 있었음에도 계집아이처럼 비명을 지르며 총 한 번 꺼내지 못했는데요. 그는 덩치만 산만하게 키웠지 어린아이만큼이나 겁이 많고 그렇게 자신의 총까지 내던지며 마치 바닥에 키스라도 할 것처럼 바짝 몸을 붙였던 것입니다. 뭐, 이게 내면이 강한 자와 외면만 강한 자의 차이겠죠. 아무튼 상황은 종료되고 저는 재성 씨와 포옹을 나눴습니다. 그런데 그는 팔뚝에 피를 흘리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남편은 아무래도 자신의 부대가 맡은 역할 때문에 흉기에 맞아도 전투불능 상태만 안 되도록 급소만 피해서 맞는 훈련을 주로 했다고 했는데요. 그래서 이런 부상은 몸 이곳저곳에도 많고 이건 자신한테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피가 철철 흐르는데도 전혀 개의치 않는 남편의 모습을 보니 저는 한국인 남편이 더욱 존경스러워지면서도 그동안 이렇게나 강한 그를 의심했다는 사실에 미안해서 눈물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재성 씨는 이런 극적인 상황에서도 매우 침착하고 또 자상했죠. 거봐, 내가 근육을 키우면 느려져서 일부러 안 키운다고 했지. 무장 강도들의 팔뚝을 좀 봐. 실전에서는 저런 건 다 필요 없다니까. 그러면서 자신이 나온 특수부대에 대해서는 기밀사항이라 알려줄 수는 없어도 어차피 힘든 훈련을 받다 보면 근육은 점점 빠지고 실제 상황에서는 속도와 체력이 최우선이라 큰 근육보다는 힘과 속도만 기르게끔 운동했다고 했는데요. 그리고 제 앞에서 위화감을 조성하지 않게끔 저 몰래 특수부대에서 받던 훈련을 계속해서 수행하고 있었다고 했죠. 그야말로 남편은 모두를 위해 자신의 강함을 계속해서 숨겨왔던 거고 그동안 남편에게 시비를 걸었던 사람들을 정말로 3초 만에 제압할 능력이 충분히 있음에도 가족과 상대방을 위해 참았던 거였습니다. 저는 남편의 그동안의 행동들이 납득이 가기 시작했고 그렇게 감정이 복받쳐 올라 바닥에 널브러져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남편은 항상 겸손했죠. 이사벨라, 나는 한국인 치고 그렇게 강한 것도 아니야. 한국은 징병제로 모든 남자들이 군대를 다녀와야 하거든. 그래서 굳이 특수부대를 나오지 않더라도 한국 남자들은 자신의 몸 하나쯤은 스스로 지킬 수 있도록 훈련을 받곤 하지. 내가 아무리 특수부대를 나왔다고 해도 일반 육군을 나온 아버지와 대결한다면 승부를 장담하지 못할 정도거든. 아버지는 이제 흰머리가 희끗하신데도 아직까지도 몸이 훈련을 기억하고 위기 상황마다 놀라운 힘과 기술을 보여주시고 있지. 저는 한국인들의 내면의 강함에 놀라는 한편 한국인들과 남편 덕분에 진정한 강함에 대해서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슬럼프에 빠졌던 경호원 일도 다시 열심히 하기 시작했죠. 자기가 맡은 일에 전문적이고 프로가 된다면 한국인들처럼 외면뿐만 아니라 내면도 강해지기 때문입니다.
저는 한국인 남편이 그 어느 때보다 자랑스럽고 나중에 태어날 제 아이에게도 이러한 내면의 중요성에 대해 무엇보다 강조하며 교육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